안녕! 민규와 장난감 친구들의 민규예요.
Here we go.
자, 오늘 할 게임은 펭귄 트랩입니다. 그러면은 게임의 구성품을 살펴볼게요. 얼음하고 다리, 나침반, 판, 그리고 망치 2개. 그러면은 게임을 하기 전에 설명서를 살펴봐야겠죠? 이거 설명서가 따로 안 들어있어서 이렇게 박스 뒤에 영어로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또 영어 잘하지 않습니까? 자, use the blocks to blow the install the ball force the. 어려워.
윈도우를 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그러면 게임을 하려면은 블록을 끼워야겠죠? 블록은 뒤에서 끼우는 게 훨씬 편해요. 이제 얼음도 놓고 다리도 놓고 이제 펭귄도 올려놨는데요. 그러면은 또 이제 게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눈 망치가 두 개잖아요. 그러면은 최소한 두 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저랑 같이 할 게임팀 한 명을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세요.
와, 하하, 보조입니다.
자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고 왔어요?
아니요? 이 남친반은 처음 보는데, 이거 뭐예요?
아, 제가 설명해 드려야죠, 그러면. 자, 여기 이렇게 정지 표시 오면은 한 턴을 쉬어야 돼요. 이게 엄청 좋은 스킬이에요. 근데 이 파란색이 오면은 이제 여기 있는 파란 색깔 얼음을 깨서 되고, 이제 여기 이제 아무거나 이제 다 있는 거에 오면은 여기 있는 것 중에 아무 색이나 부숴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흰색이 오면은 이제 흰 색깔 블록 부수는 거겠죠? 이제 이렇게 됩니다.
음,
자, 그러면은 게임 시작할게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제가 졌네요.
어,
아, 정지예요, 또.
저는 주는 거.
자, 그러면은 자, 돌리겠습니다. 저는 여기 흰 색깔 있어요. 흰 색깔을 해볼게요.
저는 또 정지예요.
저는 돌릴게요. 이거는 다시 올려놓으면 되죠, 뭐. 저는 이렇게 흰 색깔이 나왔어요. 그러면 흰 색깔을 뺐고, 자, 진짜 저는 정지예요. 점점 계속 나오네요. 다시. 또 흰 색깔이에요. 아, 흰 색깔 잘 나와요.
네. 이렇게 하고 다시 뒤로 치고.
아, 이제 파란색, 아, 드디어. 아, 이제 나도 아, 저도 흰색깔, 저 흰색깔 안 먹는 아, 뭐야?
이렇게.
아, 이거 흰색 흰색, 흰색, 흰색.
쉰 것 같은데. 아, 네. 네.
아, 하고, 그래서? 아, 네, 저는 파란색깔 나왔네요. 그럼 저는 여기 있는 파란색깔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제가 졌네요. 아, 벌칙을 당해야 되는데. 이걸 또 카메라에 이 벌칙 뭐 하면 좋을까요?
이걸로 맞아요.
이걸로요?
네.
한 장 얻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새로운 버전으로 들어갔습니다. 자, 시작하겠죠? 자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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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위바위보, 아, 이제 네, 다시.
어떻게 나왔을 거예요?
네,
네. 더 치는 거. 저는 이번엔 흰 색깔. 색깔 안 넣으십니까? 아, 좋겠습니다. 저는 아무거나. 이거 이렇게 완전 사기를 치라고. 나 치는 게. 더 치는 거. 저 치는 것 같은데? 저 넣으십니다. 버렸습니다. 네.
또 카메라맨 벌칙 때리고 갖다 주세요, 빨리.
이걸로 맞아요.
아, 네. 물 그냥 때리면 되는 거죠. 자, 딱 내세요. 아싸.
와, 여자를 세게 때린 거예요?
야.
저처럼 이렇게 살살.
아, 우리가 또 이렇게 펭귄 게임을 재밌게 해봤는데요. 이 게임, 아, 너무 재밌습니다. 이렇게 영어로 돼 있지만 한국 사람이 하기에 너무 무난한 게임입니다. 자, 이 게임 꼭 사시길 바라고, 돈도 많이 안 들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, 안녕! 하하. <laughs> 웃지 마. 아니, 야, 됐어, 이제. 이상하다.